안녕하세요. 승민TV의 승민이. 오늘은 제가 이 오뚜기들을 개봉해볼게요. 일단 이거 신비아파트 오뚜기 2개, 이거 2개, 뽀로로 오뚜기 2개. 제가 그러고 잠시만요. 제가 그러고 이렇게 세 가지 오뚜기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오뚜기. 이거 피카츄 오뚜기, 에이리, 해리 이렇게 있는데, 자, 제가 지금 여기서 제일 갖고 싶은 게 이 뽀로로, 요 뽀로로랑 요 뽀로로랑 그리고 얘 포비, 얘랑 요 코롱, 요 두 개, 이렇게 네 가지가 갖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 야광 3개, 웬만한 건 여기선 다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 신비아파트부터 개봉해볼게요. 오, 이렇게 나와있네요. 이거는 빼고 오뚜기 장산타랑귀 나왔어요. 장산타랑귀. 이렇게 장산타랑귀 나왔고요. 이렇게 장산타랑귀. 자, 일단 이렇게 네 가지 있고요. 다음 거. 맞다. 여기 캔디 있지? 캔디도, 우와, 이거는 새로운 캔디네요. 자, 일단 요거. 이번에는 이거 깔까, 이거 깔까요? 아, 이거 까자고요? 네. 다음. 오! 제가 갖고 싶던 크롱 나왔어요. 크롱, 크롱. 크롱. 아, 여기. 이 캔디는 뭐가 들어있을까? 똑같은 건가? 다른 거, 어? 다른 거네? 이렇게 뭐 알맹이들이 되게 굉장히 많고요. 다음 팩! 다음에는 또 뽀로로 까보겠습니다. 뽀로로! 아! 해리 중복! 해리 중복! 해리 중복! 그리고 캔디. 또 이렇게 캔디 나왔고요. 다음 마지막, 아, 제발 야광 시리즈 나와라. 일단 캔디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여러분들 기를 주세요. 야! 자, 그러면 일단 저는 눈에 감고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가 나왔나요? 뭐가 나왔어요? 오! 금비! 금비 이거 제가 좀 갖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와, 금비 나왔습니다. 이야. 자, 일단 제가 있던 거는 일단 요거 해리랑 에디 요렇게 두 개 있었는데, 이거랑 그러고 이거 500원짜리 피카츄. 부서졌어. 대신 여기 끼우면 다시 되죠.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 갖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네 개를 까서, 근데 해리가 중복 나와서 아쉽고요. 자, 크롱! 그래도 크롱이랑 이렇게 금비 이렇게 나와줘서 되게 진짜 좋았어요. 진짜 진짜. 그래가지고 다음번에는 혹시라도 찍게 된다면 이 야광 시리즈들을 뽑고 싶네요. 그러면 장산타랑기도 그렇게 썩 원하진 않는데 그래도 나와서 좋았어요. 금, 오뚜기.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